쇼답이에요, 쇼답.
아, 쇼다.
오픈해야 돼요.
네.
그, 패스, 패스.
나이스. 뒤에, 뒤에. 모른다. 우리 팀 안 해주나?
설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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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대.
네, 나이스. 라스트 피반. 이게 피반이에요. 마담 피반. 피 한 사십 몇 정도 될 것 같은데?
조졌다.
아니요, 잡을 수 있어, 잡을 수 있어.
설대?
나이스.
인이네. 뭐 빼빼 거잖아, 뭐.
뭐야 이거? <laughs> 폭이 이상해.
아, 또 뭐 잘 흔드네.
별게 다 있네.
희한하게 생겼네?
야, 나이스 보. 수진. 나이스.
그러니까.
오, 나이스.
쓰리까.
네.
높이.
허수아비.
머리, 머리녹이랑 쇼답.
아씨, 다 필. 다,
압록, 압록.
다 필.
나이스.
나이스. 쇼필. 쇼필, 쇼필. 오른쪽 필. 나이스. 컨딘 다운인데, 컨딘.
이게 맞는다는 게 신, 실화인가? 점프하고 쐈는데?
그게
수고하셨어요. <laughs>
중칸디. 다운. 이게?
쇼전진, 쇼전진.
쇼라인. 포.
전진에 쇼에서 전진 와요, 이제. 어. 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 아, 까비.
아, 아, 씨, 다.
아,
쇼트 같은데?
다운.
나이다. 나이스.
다운.
아, 존나 아프네.
나이스.
전지 몇 방?
아싸, 비원, 피해 다운.
나이스. 아, 셧업. 아, 그 와중에 헤드 또 때리네.
아, 형, 아니, 저 라인이랑
쇼스나.
아, 씨. 또쓰나.
커니! 아씨.
피우. 어, 다운. 아, 아깝다. 녹두, 아이고. 가렸다. 나이스.
다운.
와, 헤드 잘 때리지.
왼벽 다운.
아, 존나 짜증나. 아, 심하구나. 미안해. 알았어.
쇼진, 쇼진, 쇼진. 피 삼십.
뭐야.
할 수 있어. 스나 뺄 수 있어.
들어가. 대리님 들어가도 돼요.
와, 씨, 야, 여기 아파.
쇼, 쇼, 왼쪽. 나이스.
와, 개 아픈데? 이게 안 맞을지 몰랐네.
하나, 하나 반.
지에스알 들고 한번 하드 캐리 해봐.
필 다운인데.
지에스알? 끝난 것 같은데?
어.
와, 뭐야. 팔자. 나이스. 설대, 설대. 라스트 설대. 나이스.
중컨.
머리 둘. 다운.
중컨, 중컨, 일 문. 중컨 하나. 나이스.
다운.
일 문, 일 문.
설, 아, 나 괜찮아?